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일 인 일 사과를 책임지는 사과연구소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사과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미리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 댓글이나 인스타, 페이스북을 통해서 저희한테 궁금하신 점을 여쭤보시면 제가 그 부분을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궁금한 게 뭔가요?
사과는 아침에 먹어야 좋다는 말이 있는데 그렇다면 밤에 먹으면 좋지 않은가요?
음, 음. 네.
좋지 않다면 왜 좋지 않은지 궁금합니다.
어. 어, 사과는 아침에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대부분 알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아무래도 사과는 섬유질이 있고 비타민도 많이 있다 보니까 아침에 먹는 사과는 황금사과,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사과라고 불릴 정도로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저녁에 먹는 사과가 독사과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사과를 자기 전에 드시게 되면 자는 동안 장 활동을 하는 게 바빠지기 때문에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건강하시다면 아침 저녁에 상관없이 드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어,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저녁에 드시는 거를 삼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황금사과와 독사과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마침 지금 시간이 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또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먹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지 불편하지 않은지. 참고로 저는 어, 장이 어, 좀 평균보다 조금, 조금은 민감한 편이라서 어, 좀 더 반응이 더 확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먹어보고 어, 제가 괜찮다면, 특별히 아프신 분들이 아니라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제가 좀 먹고 여러분들한테 실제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하필 큰 사과를 가져와가지고 맨날 맨날 작은 사과 놔두고, 어? 작은 사과 택배할 수 있는데, 어? 작은 사과는 택배도 안 돼. 작은 사과 가져오면 되는데 맨날 이, 이거 한 십오 과는 될 것 같아요. 십오 과는. 응?
다 드세요.
성인 기준에 중과 십오 과는 큽니다, 여러분.
네네, 드세요.
십팔에서 이십 과를 사셔야 합니다. 이거 아, 벌써 배부르다.
다 먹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음.
할 수 있나?
여러분, 사과는 껍질째 먹어야 됩니다. 명심하세요.
아,
좋다, 좋다.
아니 이렇게 다 먹은 척 하면 안 되나 이렇게.
안 돼요.
다 먹었어요 여러분.
안 돼요, 안 돼요. 죄송합니다. 네. 어제 밤에 사과 드셨잖아요.
네.
이제 오늘 아침이 됐는데, 어, 어떠세요?
네. 어, 사과 하나 그거 억지로 다 먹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크게 문제는 없네요.
네.
그래서 어, 아마 웬만하게 특별히 건강에 문제가 좀 있지 않으시면 아마 저녁에 드시고 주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먹자마자 바로 주무시는 거는 권장하고 싶지는 않고요. 먹고 조금 한두 시간 뒤에 주무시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지금 문제가 없는 거 봐서 여러분들도 저녁에 드셔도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다만 아무래도 위장이나 좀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저녁에 드시는 거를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나요? 어, 자, 앞으로 저희 사과에 대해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부분, 질문은 저희한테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좋아. 좋았어요. 그리고 그런 꿀땡이분들 안녕. 내일도 사과하러 오세요. 이거.
네. 어, 그럼 여러분, 꿀, 아, 다시. 음.
네.
어, 그럼 꿀땡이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뵐게요.
아니요. <laughs> 무슨 소리?
<laughs> 나 지금 멘탈이 나갔어. 다시 할게요.
네.
꿀땡이 분들 안녕. <laughs> 내일. 그럼 꿀땡이 분들 안녕. 내일도 사과하러 오세요.